수원FC가 리그 우승과 1부 리그 재진입의 염원을 담아 붉은 열정, 푸른 함성을 2018 캐치프레이즈로 정했습니다. 수원FC는 올해 캐치프레이즈를 공모전을 통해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선작은 향후 각종 홍보물과 구단 상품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2018년도 수원FC 캐치프레이즈 선정 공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많은 팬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기장 그라운드에서는 붉은 열정이 넘치고 또 응원석에서는 푸른 함성이 가득한 그런 한 시즌이 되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한편 수원FC는 2018년 연간 회원권을 판매 중입니다. 연간 회원권은 2018 시즌 수원FC가 주관하는 모든 홈경기를 관전할 수 있으며 구단에서 판매하는 입장권 중 가장 할인율이 높은 입장권입니다. 2018년 수원FC 연간 회원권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구단 홈페이지와 구단 사무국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수원ITV 이다혜입니다.